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 책은 내 마음 시오시오태입니다.
시시오 티읕.
아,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시오시오 티읕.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이거는 딱 제목에 있는 것처럼 마음에 관련된 책이에요. 그런데 마음을 표현하는 말 중에 시오시오 티읕이 들어가는 말로 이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책을 저는 추천을 하는 이유는 마음을 표현하는 단어라든지 표현 말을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는 옆에 오른쪽에는 그 해당하는 단어가 나오고 왼쪽에는 그 말을 설명하는 그림이 나와요.
아, 이렇게. 아, 아 이거는 표지고.
네. 여기 이상해 하고서 시시해 하면 왼쪽에는 설명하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아, 시 아, 갑자기 다 너무 그리고 시시해.
음.
시시해. 네, 이런 식으로.
시오시오 티읕.
그리고 뭘 해도 마음이
싱숭해.
이거 먼저 보여주고 이렇게 이 상황은 어떤 시오시오 티읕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재밌어 할
그쵸.
너무 어, 어렵지 않아요?
것 같아.
근데 싱숭해.
네.
싱숭해는 못 맞힐 것 같아요.
싱숭해.
이거는 못 맞. 이건 저도 못 맞춰.
<laughs>
자, 다음 거 저 해볼게요.
<laughs> 어, 내
내
내 마음 무슨 짓을?
마음에 수상해?
마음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닌가? 어, 어 수상해
맞아요.
우와.
맞아요?
네.
아, 맞죠?
아.
핑크, 핑크, 핑크.
<laughs> 책을 많이 읽으라고 평소에.
아, 진짜 책 좀
<laughs>
<laughs>
읽을 걸 평소에. 아.
아,
그래서 맨 처음에 저는 이 표지만 봤을 때 시오시오테라는 걸 떠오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네.
네, 시오시오테 표현하는 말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이제 생각보다 다양한 것들이 나와
그러니까요.
그렇네요.
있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는 말이 다양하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그리고 여기에 스토리가 있거든요.
와. 아, 이,
앞에 네,
아,
아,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시시하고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다 너무 시시해서 마음이
아,
싱숭생숭하고
싱숭생숭하고,
연결이
그러니까
그리고
되는군요.
뭐가 내 마음을 의심해 보는 거군요.
내 마음에 무슨, 예, 그래서 수상하다.
자, 다음 거 다 맞춰봐야지.
음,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아, 마지막 페이지.
나와, 안
<laughs>
<laughs> 아.
나와.
그래서 이게 내용의 흐름도 있으면서 마음을 표현하는 말도 익힐 수 있는 책이라서 저는, 어, 저학년, 중학년, 그리고 좀 더 발전한다면 고학년이 활동을 하고 배워보는 것으로 되게 좋은 그림책일 것 같아서 소개하게 됐어요.
네. 네. 음, 사, 사실 그림책은 또 어른들이든 고학년이든 봐도
아,
네.
자기가 또 느끼는 만큼 느끼는 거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뭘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네.
어떡하지?
심,
잠시만.
심심하면?
정육면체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음흠.
네, 그리고 바닥에서 뭘 그리고 있어요. 컴퍼스로.
상상해.
오, 맞아요.
오!
봤어요?
<laughs>
<laughs>
지금 제가 감을 못 잡아서 그렇지.
아, 그렇네요.
<laughs> 네, 또 내보세요.
그래서
또 내보세요. 내가 다
정말?
<laughs>
맞춰주겠어. 네.
자, 이거는 못 맞출걸요?
어디 봐봐요.
이거.
시작은?
잠깐만요.
어, 맞을 수도 있겠다.
시작은 시작은 반이다인데 반인데 시작은 삭, 속, 죽.
그쵸, 그쵸.
뭘까요? 저도 안 떠오르는데? 읽었, 읽었지만?
약간 시작은 작지만 이렇게 티끌 모아 태산처럼 이렇게 시작이 이제 일단 한, 한 걸음이 중요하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그쵸. 시작은 기억났어요?
아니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시작은
안 가르쳐줘야 돼 끝까지.
어, 궁금해요, 진짜.
어, 이거 뭐죠?
네.
시작은
시작은 별거 없다는 그런 그냥 작은 어!
네, 사소해.
땡!
아, 진짜 <laughs> 뭐야?
그 마음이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런 비슷한
이럴 거예요? 아, 사소해 그럴듯하지 않았어요?
이거 못 맞출 것 같아요.
알려주세요. <laughs> 아,
아, 소소해.
우리가 알았지만 생각 안 났던 시오시오 티우시 되게 많네요.
굉장히 많아요. 네.
이거 어른들하고 해- 하면 더 재밌어요.
네.
애들은 다
어,
<laughs>
이제 아무래도 단어가 좀 짧으니까 어휘가 짧으니까 그런데 이거 어른들 괜찮네요.
네네네. 네. 어.
그리고 애들한테 할 때는 한 글자씩 알려줘도 괜찮죠.
그러면 해를 알려줘야지.
<laughs>
아니,
<laughs> 맨
설마요.
일단 제목만 보여주고 이거에 해당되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
처음. 네.
말을 떠올려 봐라.
최대한 적, 적어봐라.
아, 생선회.
그렇게
<laughs> 생선.
<laughs> 네.
<laughs> 해봐도 네, 동기 유발은 될 것
네. 그래서
아, 재밌겠네요, 이거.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랑 가볍게 읽기도 좋으면서 저희 언제나 보면 국어 매 학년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고. 네.
감정이나 마음에 관련된 거는 그때 해도 재밌지 않을까.
아, 그쵸. 네.
책 만들기를 해도 좋고요.
저 내일 국어 시간 해야지.
음. 이거 내
네.
<laughs> 네.
마음. 아, 이렇게 재밌네요, 진짜.
요즘 그 내 마음을 전달하는 편지 쓰기 하잖아요.
아, 있죠, 있죠.
맞아요.
네.
예.
네.
그냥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위트 있으면서도 그림은 되게 명료하고 간단하고 이래서 저는 되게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김 김지영 작가님이 또 어떤 작품을 하셨을까요?
이 시리즈가 저는 몇 있다고 생-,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저도 본 것 같은데요.
네. 아, 있죠.
아, 있네요. 내
음,
네.
친구 이응시옷 히읗.
음.
이상해.
아, 이상해.
<laughs> 요상해.
아, 아.
<laughs>
음.
아, 저 하나 알 것 같아요. 뭐 나올지 알 것 같아요.
뭐요?
용서해.
용서해.
아,
이상해도 나올 것 같고 용서해도 나올 것 같아요.
야, 야시에.
그럴만하네요.
<laughs>
그건 이미 이제 성인 버전인데 그거는 <laughs> 융숭해.
<laughs>
<laughs> 아, 이건 나
융숭해요? 애들 모, 애들 모르죠.
오, 애들이.
융숭해 그런 거 없나?
융숭이 없을 것 같아요.
융숭해 없을까요?
<laughs>
내가 융숭하게 대접하고 싶어요.
네.
그린과 핑크를.
융숭에는 책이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없나요?
사, 사봐야겠네.
네, 사서 봅시다. 저희.
그래서 국어랑 미술이랑 결합한 수업할 때도 좋고 서가 수업할 때도 있고요.
아, 아, 미술 좋겠네요. 네, 미술 좋겠네요.
예, 저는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재밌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